팔월 육일 하나임 십이시 기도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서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그리고 이십삼 절 말씀 세 개 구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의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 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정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아멘. 아, 우리는 에스겔서 십삼 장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어제와 오늘 말씀에서는 특별히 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죠. 지금 에스겔서에 기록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결코 녹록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바벨론으로부터 침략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간 그런 상황이죠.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다른 나라와 전쟁을 치렀는데 그 전쟁에서 우리가 패배하게 되고 그 나라에 우리 모든 백성들이, 우리를 포함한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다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백성들의 마음 상태, 상태가 어땠겠습니까? 극도의 어떤 불안함과 혼란 속에 있었던 것이 바로 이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거짓 교사들이 그 상황 속에서도 판을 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 그래도 힘든데 이 거짓 교사들의 거짓된 증언들로 인해서 더 혼란이 가중되고 있었고 더욱 힘들, 힘든 상황들을 보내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점쟁이들처럼 사람들의 어떤 점괘를 보기도 하고 또 부적을 만들어 팔기도 하면서 안 그래도 힘들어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들 속에서 자신들의 어떤 사리사욕을 채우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던 것이 바로 이 거짓 교사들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그들의 모습을 가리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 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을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영혼을 사냥한다라는 표현이 두 번에 걸쳐서 나오죠. 사실 이 영혼을 사냥한다라는 표현은 십팔 절뿐만이 아니라 이십 절까지 보게 되면 여러 번에 걸쳐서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냥이 뭘까요? 사냥. 사냥은 짐승의 목숨을 빼앗기 위해, 이 짐승을 잡기 위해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어떤 장치나 도구를 이용하는 것을 말하죠. 그러니까 모르고 하는 행위가 아니라 알면서 의도적으로 하는 행위가 바로 이 사냥이에요. 거짓 교사들은 마치 영혼의 사냥꾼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도적으로 해치기 위해, 의도적으로 넘어뜨리기 위해 무수히 애쓰고 노력하며 그들에게 다가왔고 접근, 접근했던 것이 바로 거짓 교사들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이런 시대적인 상황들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는 교훈의 말씀들을 주셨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셨는데, 우리가 오늘 말씀들을 통해서 오늘날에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교훈의 말씀은 무엇인지 우리가 두 가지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교훈은 내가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이 듣고 싶은 말에 더 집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야 하는 말이 아니라 듣고 싶은 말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사람의 모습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거짓 교사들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 인자야, 너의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자기 마음대로 예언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해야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것이 바로 이 당시의 거짓 교사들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에스겔서 전체의 배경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아까 설교 초반부에 에스겔서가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을 당시의 상황을 기록한 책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여러분, 그 당시 이스라엘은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로부터 여러 차례 공격을 받았는데 총 몇 번의 공격을 받았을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총 세 차례에 걸쳐서 공격을 받습니다. 일 차 공격 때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 공격 때 오늘 말씀에 에스겔을 포함한 사람들이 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그리고 세 번째 공격 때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게 되고 완전히 남유다가 멸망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에스겔서 말씀은 이 차 공격을 받은 이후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삼 차 공격을 받기 이전의 상황이에요. 아직은 완전히 멸망하지는 않았던, 어쩌면 아직 그들이 살 수 있는 기회가 남아 있었던 상황이 바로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에스겔서의 상황이었던 것이죠. 이들이 지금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 차 공격에서 그것이 끝이 날 수도 있었고, 아니면 삼 차 공격까지 넘어가 완전히 멸망할 수도 있었던 어떤 중대한 기로에 놓여 있었던 상황이 바로 이 에스겔서 십삼 장의 상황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상황에서 거짓 교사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선포했을까요? 오늘 본문 바로 앞구절인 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시작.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거짓 교사들은 평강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평강이 없는데 내가 평강을 보았다라고 거짓된 증언을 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현재 이스라엘의 상황은 전혀 평화롭지 않고 전혀 좋아 보이지도 않는데 그들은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심시키는 데에만 급급했던 거예요. 괜찮다, 평안하다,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막연한 어떤 희망적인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이 바로 거짓 교사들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 어쩌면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고 싶었던 말이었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바벨론의 여러 차례 침공을 받으면서 몸도 마음도 지쳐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괜찮다, 이제 앞으로 평안할 것이다, 이런 말들은 어쩌면 그들이 가장 듣고 싶었던 말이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듣기에 달콤한 이야기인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그들이 듣고 싶었던 말이 이런 말이라고 한다면 그들이 들어야만 했던 말은 어떤 말이었을까요? 어쩌면 이 삼 차 공격을 통해 이제 완전히 멸망할 수도 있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깨달아야만 했던 것들, 하나님께서 정말 그들에게 주시고자 했던 메시지는 과연 어떤 말씀이었던 것일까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진정한 메시지가 에스겔서 십팔 장 삼십 절에 등장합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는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여러분, 이 본문들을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이것이 주 여호와의 말씀이다라고 두 번이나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거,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어떤 내용들입니까? 회개하라, 돌이키라, 죄에서 떠나라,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고 싶으셨던 말씀은 무엇이었을까요? 괜찮다, 평안하다, 다 잘 될 거야 라고 하는 듣기 좋은 소리, 달콤한 이야기들이 아니라 너희들 정신 차려야 한다, 너희들 지금 뭐하고 있냐, 죄에서부터 돌이켜야 한다와 같은 회개의 메시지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로 필요했던 말씀은 바로 회개의 촉구가 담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듣고 싶은 말에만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반드시 들어야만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인생들이 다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쩌면 이것이 우리 공동체, 우리 새누리교회 공동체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너희들 죄에서부터 돌이켜야 한다. 인본주의, 물질주의, 세속주의로부터 떠나야 한다. 조금은 우리가 듣기에 거북할 수 있고 조금은 듣기에 불편해, 불편할 수 있는 그런 말씀들이지만 어쩌면 이것이 오늘 우리 공동체에게 허락하시는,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들어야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듣고 싶은 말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들어야만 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시는 두 번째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사실이죠. 결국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아까 영혼의 사냥꾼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 백성을 너희의 손에서 건져내겠다. 그 영혼의 사냥꾼들의 손에서 건져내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멋진 표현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영혼의 사냥꾼들의 손아귀에서부터 나의 백성을 직접 건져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한 번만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이십삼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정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이번에도 동일하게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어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내가 그것을 하겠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셨던 약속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다른 누군가가 그 일을 감당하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주어의 자리에 서서 내가 그 일을 감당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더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힘들고 어려운 길을 걸어가고 있지만 바벨론으로부터 여러 번의 침공을 받아서 이리저리 치이고 고통스러운 순간들을 경험하고 있지만 얘들아, 걱정하지 마. 내가 주어의 자리에 가서 직접 너희들을 건져내겠다. 내가 간섭하고 내가 일하고 내가 너희들을 책임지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옛날 에스겔 선지자에게 허락해 주신 이 귀한 약속의 말씀이 오늘 우리 새누리교회 공동체에도 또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도 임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눈앞에 닥친 현실은 결코 녹록하지 않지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어의 자리에 우리가 들어가서 내가 어떻게든 해봐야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들어가셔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인생을 우리가 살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일하면 그저 우리가 일할 뿐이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 듣고 싶은 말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들어야만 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과연 나에게 무슨 말씀을 주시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어떠한 것인지를 온전히 깨닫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그 말씀 앞에 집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주어의 자리에 내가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건져내겠다, 내가 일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그런 인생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 달라고 두 가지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듣고 싶은 말에만 기울이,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반드시 들어야만 하는 말씀들, 지금 나에게 필요한 말씀들, 그 말씀에 우리의 귀를 기울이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서 그 말씀 앞에 아멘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매일매일마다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나침반 삼아 하루하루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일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어의 자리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귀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새누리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비전센터의 비전을 놓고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놀라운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님 따라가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발걸음에 우리가 순종하며 따라 나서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 많은 사역들 감당하고 있는데 이 사역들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의 영광 받아주시고, 특별히 이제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돌아오는 일본 단기 선교팀 오늘 돌아오게 되는데 그 모든 사역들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심겨지는 일본 땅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음 주에 또 청년부 Unplugged Conference가 있습니다. 우리 청년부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 많은 청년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돌아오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교회 모든 사역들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우리 모든 사역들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터 위에 굳건히 서 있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하며 달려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비전센터의 비전을 허락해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 새누리교회가 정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를 온전히 물으며 컨펌받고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갈 수 있는 우리 새누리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본 단기 선교팀이 오늘 돌아오게 됩니다. 하나님, 일본 땅에 뿌려진 모든 복음의 씨앗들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그 사역들을 통하여 오직 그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만이 심겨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다음 주에 있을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많은 청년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그들의 인생의 방향에 문제가 결정되어지고 그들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컨펌받고 하나님 걸음을 걸을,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우리 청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새누리교회의 비전센터의 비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귀한 공간이 마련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것을 위하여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과 비전을 향하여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신 메시지와 같이 우리가 듣고 싶은 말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으시는 들어야만 하는 말씀 앞에 온전히 엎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의 삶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승주찬!